안녕하세요, 미신의왕국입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의 주제는요, 이천이십삼 년 양력 팔월에 이날에 옷을 버리거나 가전제품을 버리거나 사람과의 인연을 끊거나 그런 것을 하면 정말 좋다, 그런 것에 대해서 말씀드린 영상이 되겠습니다. 제가 방금 전에 옷이나 이런 것을 버리면 좋다 했는데 양력 팔월에는요 아무래도 역마살의 기운이 강한 달입니다. 그래서 신발이라든지 아니면 자동차용품이라든지 오래된 가전제품을 이 날짜에 맞춰서 버리는 것만 하더라도 운이 좋아진다 할 수 있고, 제가 특정 날짜마다 버리는 요령이나 그런 것을 언급하지 않으면 특이사항 없는 경우에는 제가 언급해드린 날짜 중에서도 특히 날씨가 좋거나 아니면 대낮에 버리시면 좋다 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요, 어제 올려드린 대박나는 날짜의 반대입니다. 쉽게 말해서 양력 팔월에 중요한 계약을 쓰거나 어떤 중요한 행사를 하거나 이사를 하거나 파티를 하거나 개업을 하거나 그러기에는 정말 좋지 못한 날입니다. 오늘 말씀 날짜가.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날짜는 소위 말하는 팔월의 흉한 날이거든요. 흉한 날이기 때문에 집안에 쓰레기를 버리시거나 이때까지 묵혀뒀던 무언가를 버리면 또 반대로 흉한 날에는 흉한 것을 하면 복이 오기 때문에 그런 것을 기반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달력에 잘 기록해 두셨다가 옷이나 아니면 가전제품 어떤 것을 버릴 때 활용하셔도 좋고, 첫 번째 말씀드린 날짜는요, 양력 팔월 삼일이 되겠습니다. 이날은 불멸일이라 그래서 불멸일이란 모든 일이 안 풀리고 모든 일이 답답해질 수 있는 그런 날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불멸의 기운이 가까운 날에는 어떠한 노력을 하도 좋지 않고, 하지만 천을귀인을 의미하는 그런 날이거든요. 그래서 이 날짜에는 그냥 어떤 것을 버리거나 정리하기에 가장 좋은 날이다, 그렇게 볼 수 있고요. 다음은 팔월 팔일입니다. 팔월 팔일은 마음이 끌리면 버리면 좋다 할 수 있고 입추가 시작되는 그런 절기상 그런 날이고요. 칠기법을 떠나셔도 좋고 칠기법을 갈 시간 안 된다, 여유가 없다 그러시면 집안의 물건을 버리거나 대청소를 하기도 나쁘지 않은 그런 날이기 때문에 팔월 팔일도 잘 기록해 두시고, 다음은 팔월 구일입니다. 이날은 배우자라든지 가족 간의 다툼수를 주의하는 것이 좋고 어떤 일을 하더라도 운이 조금 막힐 수 있기 때문에 성급하게 어떤 것을 도전한 것은 별로 좋지 않습니다. 다음은 팔월 십일일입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물건을 버릴 때는 대낮에 버려도 되지만 이날 팔월 십일일은 저녁이 넘어서 버리는 것이 좋습니다. 저녁이라면 적어도 일곱 시가 넘어가야 되고, 특히 이날은 새벽에 버리거나 낮 시간대 버리면 정말 운이 불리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점을 조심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음은 팔월 십오일이 되겠습니다. 이날은 이동운이 정말 불리한 그런 날이기 때문에 이동을 하실 때도 조심하시고 차 사고도 조심하시고요. 물건을 버리기 좋은 날입니다. 똑같은 이치로 팔월 십구일이 되겠습니다. 이날은 돈이 많이 셀 수 있는 그런 날이기 때문에 차라리 돈을 쓰는 것은 좋지만 중요한 가전을 들이거나 중요한 물건을 구매할 때는 이날은 겁재의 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불필요한 돈은 쓰지 않는 것이 좋다 할 수 있고, 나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에게는 많이 쓰는 것이 오히려 좋습니다. 다음은 팔월 이십일일입니다. 낮 시간에만 잠깐 좋을 수 있기 때문에 오후에는 또 운이 불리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물건을 버릴 때는 대낮 전에 오전 중에 다 버리는 게 좋고 오후에는 가급적 물건을 그냥 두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팔월 이십오일이 되겠는데 이날은 원진살의 기운이 강하다. 그래서 이날에 만약에 어떤 중요한 행사를 하게 되면 원수가 생길 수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가급적 행사나 그런 것은 진행하지 않는 것이 좋고 집안에 청소라든지 물건을 버리기 좋은 날이고, 마지막으로는 팔월 삼십일일이 되겠습니다. 이날에는 어떠한 물건을 버리기에도 좋고 집안을 대청소하기 좋은 날이기 때문에 하루를 잘 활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미신의왕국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